이렇게 막 꽂아서 창문 밑에 양지 쪽에 두었습니다. 두릅나무 동영상 정말 찍기가 힘드네요. 여러 수차례 지금 찍었는데 이것도 잘 될란지 모르겠습니다. 지난 그러니까 십 일 날 이걸 침수시켜 놓고 갔는데 오늘이 이십이 일이니까 지금 십이 일, 십삼 일째네요. 그런 대로 삭이 많이 나왔습니다. 잘 보이시는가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한번 전반적으로 제가 한번 쭉 찍어 볼게요. 원래는 이 한 그릇에 심겨놨는데, 예, 너무 복잡해서 이제 삭이 나고 하면은 너른 장소가 필요할까 싶어서 여기도 옮겨 심었습니다. 자, 예전에 이렇게 침수법을 그냥 당겨 놓으면 되는 줄 알고 물도 자주 안 갈아주고 하다가 모두 다 폭 망했습니다. 근데 요번에는 참 삭이 이쁘게 올라오네요. 계속 한번 키워보겠습니다. 며칠 안 있으면 먹겠지요. 별로지만 그런대로 한번 다시 동영상 찍기에 도전해 보았습니다. 다 찍고 실험 삼아 해보니까 별로 뭐 좋은 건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제 예, 두릅삭이 이렇게 이쁘게 난다는 것을 보여주는 재미로 이 동영상을 다시 찍었습니다. 분삭들이 많이 올라오면은 동영상을 버전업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